오케이.
뭐야 이거? 어? 어? 누나, 저 동쪽으로 두 팀. 누나, 누나!
뭐? 니 아까 내 버리고 갔잖아! 이 나쁜 새끼야. 나 M16. 어딘데? 빨리.
내 앞에.
어, 화이팅. 야, 나 죽었어. 빨리 와봐.
아,
야, 이거 어머만 해봐, 엄마. 빨리, 빨리, 빨리. 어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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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만!
하고 있어, 조용해! 조용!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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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어? 어? 이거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먹고 빨리 치료해줘. 그거 먹으면은 3초 만에 살려지잖아.
방금 먹고 살렸는데 그냥 되던데?
너가 그걸로 안 살렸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쓰냐고.
빙구 같은.
아, 진짜.
알지도 못하면서.
모르니까 물어봤는데 알려주지도 못하면서 거지 같은 씨.
시끄럽노 자꾸. 누가 자꾸 잉잉대노.
어이가 없어가지고. 누가 자꾸 낑낑대노? 어이가 없노.
누가 자꾸 잉잉대노.
여물어.
응, 안 들려?
응, 대답해놓고.
응, 네 말에 대답한 거 아니야?
응, 누구도 할. 응, 앵, 질. 응.
바이.
응? 담벼락 기절. 아야야야야. 헤헤헤. 헤헤헤. 어! 어!
화면 나왔다. 반대로.
헤헤헤.
살려주세요. 제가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후후.
밑에 두 마리.
어디 밑에?
두 마리야, 두 마리. 밑에 내밀면 안 돼.
맞춰놨어. 왼쪽. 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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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디인데 벌써? 아! 도망가세요! 선생님 도망가세요!
그죠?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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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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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취해, 자취해! 끝났다. 어때, 어떤데, 어떤데?
헤헤헤. 헤헤. 내가 견제 잘했쥬? 내가 견제 잘했쥬?
내가 다 알쥬? 아니쥬? 내가 다 알쥬?
내가 견제 잘했쥬? 응, 나 5kill, 응, 나 5kill, 응, 나 5kill, 응, 나 5kill, 앵질, 앵질, 응, 나 5kill, 응, 나 5kill, 응, 나 5kill, 응, 나 5kill.
응, 아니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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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내가 잘했쥬? 응, 안 들리쥬? 안 들리쥬?
누나 잠깐만, 지금 뭐 버려질 것 같거든. <laughs> 다시 파밍하고 가자. 누나 잠깐만. 나 지금 탄이 하나도 없거든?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누나 뒤에 차 오는 거 아니야? 와! 와!
뭔데?
화장실 안에 있어, 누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아, 뭐야? 아, 쟤는 왜 밖에 있어 또?
얘는 화장실 똥 싸고 있었어, 두 명이서. 누나 일로 와봐. 절해, 절! 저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이상한 사람이 절하는 거 숨 쳐봐요.
오케이.
뭐야 이거. 어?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들켰노.
치.
아니 들켰노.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여기 있었노. <laughs> 뭐야. 아 진짜 이거 파밍할 땐 가만히 있더만. 아, 누나 5탄이지. 5탄이냐고. 5탄이냐고 5탄. 탄 좀 줘봐.
뚜두두두두. 잘 자오.
나 도착하기 전에 지금 거지 되기 직전이거든. 미쳤다. 아니 누나, 나 지금 가방을 버려야 돼서. 가만히 있어봐. 기다려봐.
핑찜의 청소리.
이 가방 먹으면 되잖아. 나만 하질 않네.
나.
뭐야?
예, 이런 족같은.
누나 나 가방이 또 없거든?
아이 진짜 가지가지 도가지 하네 진짜. 저 빼버릴라 이씨.
<laughs> 아, 쏘리마생. 아니 이게 별 3개짜리가 떴지 뭐람.
여기 졸라 싸운다고요.
아 갈게요 갈게요. 저 금방 가요. 이거 폰이거든요. 아 좆됐는데? 구상이 하나도 없다 이제.
아,
어!
나이스.
됐어! 맛있어. 맛있어.
아, 빨리 가자. 사건 아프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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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좀만 참아줘. 어! 어! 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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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이다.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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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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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뿌락지였어.
누나 내려. 내가 내려. 돌에 있어 돌에.
아.
아!
왜, 거기 왜?
누나 뒤에 뽀락지 있었어. 와 나 잡았어 이거.
아이.
뛰어봐. 바로 앞에
어디?
나무. 핑나무. 나무에 있었다. 나무에. 이제 우리 집 쪽에서 나오는 것도 좀 견제해야 돼.
나이스.
나 닦아.
나이스. 하나 뒤에.
이게 어떻게 하이드죠?
개피. 나이스. 이거 한 마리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지옥을 선사해 주겠어. 누나 돌 좀 봐줘.
안 보인다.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헤헤. 내가 지옥을 선사해 주겠어.
너가 지옥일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누나. 난 지옥이 아니야. 지옥을 선사해 주겠어. 지옥을 선사. 지옥을 선사.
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어디야? 나무?
여기 봐, 여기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지옥을 선사해 주겠어.
<laughs> 나!
알았어. 지옥을 선사해 주겠어. <laughs>